안녕하십니까, 차희승.
최춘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또 궁금합니다.
예.
예, 예.
궁금하세요? 네, 궁금함 500원? 네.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아, 날씨 더운데요. 예, 조금 쉬어 가십시다.
그럴까요?
네.
예.
자, 그래서 연일 폭염이 푹푹 찌는데 우리 모두 건강하시게 이 여름을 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일선에서 더운 데서 일하시는 분들 특히 더 건강 잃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드디어 궁금증을 돈 받지 않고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자, 가수 김연숙님의 바로 그날입니다.
예.
오늘이 아니고 그날입니다.
그날이었습니다.
네.
예.
오늘 이 들려드릴 그날 노래는 이철식님의 작사 작곡으로 탄생이 되었군요.
자, 우리 김연숙님은 내가 상당히 좋아했던 그런 가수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까?
그날 초연, 숨어있는 바람소리 등 곡들을 통해서 그리움과 상실의 아픔을 특유의 보이스로 담아낸 대표적인 7080 발라드 스타였습니다.
네. 네. 예. 발라드 스타이시군요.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런데 저는 이제 물론 이제 발라드 스타이신데 선보인 곡을 보면은 네, 스리 살짝?
네.
예, 그건 열정과 섹시함이 묻어난 댄스곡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완전히 변신을 했습니다.
네. 변신을 했죠. 그래서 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트레이드마크였던 서정적 발라드를 벗어버린 이런 변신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예.
예.
또 김연숙님은 최근에 도전 천곡 거기에 출연해서, 출연해가 그날 또 멋진 노래로 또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서 댄스 가수다운 면모를 또 보여줬죠.
네. 네. 도전 전곡. 아. 네. 네. 예, 그렇습니까?
네.
도전 천곡에서 우승을 하고 네티즌들로부터 천상의 목소리의 주인공이라는 찬사를 받았고요.
오, 찬사를 받았죠. 네.
네티즌 검색 1위.
오!
아, 예.
이야, 그렇죠.
올라갔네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예. 김연숙님 최근 예, 이렇게 노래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
노래를 한번 분석을 한번 좀 하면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언덕 위에 손잡고 거닐던 기억도 아스라이 멀어져간 소중했던 옛생각, 좀 생각나게 하는 노래였습니다.
네. 한편의 시야.
시죠.
네.
예. 그 다음에 한번 소개해 보실까요?
나래치는 가슴이 서러워 아파와 한숨 지며 그려보는 그 사람을 기억하나요?
응? 응? 또 멋진 모습이 두 손을 잡고 두나 별들의 눈물을 보았지.
기억하나요? 지금 아, 네. <laughs>
너무나 아름다워 이 부분이요.
고요한 세상을. 네.
그 다음에 우, 우, 우로 해서 멋지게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네. 네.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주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네, 보내본다. 네. 야, 그러니까 이게 사랑의 아픔이 있어야 이렇게 승화돼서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이런 승화의 사랑이 담겨 있는 이 곡을 아니 들어볼 수 없겠죠?
예. 그렇죠.
네, 그러면 가수 김연숙님의 그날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자, 그럼 가수 김연숙님의 그날입니다.
네.
언덕 위에 손잡고 거닐던 길목도 아스라이 멀어져간 소중했던 옛 생각을 돌이켜 그려보네. 나래 치는 가슴이 서러워 아파워 한숨 주며 그려본 그 사람을 기억하나요? 지금 잠시라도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마음의 두 손을 잡고 두나 별들의 눈물을 보았지. 고요한 세상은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나의 두 손을 잡고 푸른아 별들의 눈물을 보았지. 고요한 세상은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
네, 오늘도 진짜 멋진 또 가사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네.
아, 사랑과 별들의 눈물과 바꿨습니다.
음,
네. 그리고 별들의 눈물에 사랑을 하나씩 채웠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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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낸 다음에 근데 왜 이렇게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더 많을까요?
<laughs> 음, 음,
예, 이렇게 해서 아픈 만큼 성숙하다는 말이 정말 딱 와닿는 것 같죠.
음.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한없이 그냥 보내버린 진짜 그날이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 웃음은 정말 웃음일까요? 네.
네.
네, 정말 이런 사랑이 없이 모두 다 그냥 자, 다 같이 사랑하면 같이 함께 행복했으면 좋은 그런 사랑들은 없을까요?
음, 음, 음,
네.
글쎄 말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아련하고 애잔한 노래 김연숙님의 그날이었습니다.
음, 노래. 네.
네.
우리 가수 우리 김연숙님의 그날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여러분께 또 우리 한 말씀 또 부탁 말씀 더 드려야겠죠.
네, 이런 애잔한 그 사랑의 아픔이 있으신 분은 있으신 대로, 또 사랑의 결실을 맺으신 분은 맺으신 대로 이 노래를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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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눌러주시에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방송 때까지 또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네, 다음 또 다른 가수분들 또 방송을 기다리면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빵캐스트.